초코파이 그런 거 알아요. 근데 안 먹어요. 거기에 동물이 들어가니까. 소가 아파하면서 젖을 짜낸다고요. 우유는 소의 아픔 때문에 그런 걸 안 먹고요. 계란은 달걀이 먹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 안에다가 억지로 아기를 낳는 무슨 약 같은 걸 넣는데요. 억지로 사랑하지 않았는데도 아기가 생겨갖고 자기 많이 힘들어하기 때문에.
봄에 냉이 나면 냉이 먹고 두릅 나면 두릅 먹고.
바로 그냥 채취를 해서 먹기 때문에 시중에서 사는 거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.
채식주의자들 사이에서도 완벽한 비건으로 알려져 있는 미네.
이 님의 경우는 굉장히 근육이 적어요. 지금 비슷한 키에 비슷한 나이의 여자분에 비해서 근육이 구십 퍼센트도 없어요. 체내에서 탄수화물에 대한 어떤 조절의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, 키 체중으로는 정상 범위에 들어 있으시지만 약간 경도 비만이 약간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혈액 검사를 보니까 다른 것은 다 깨끗하신데 호모시스테인이라는 혈액 검사가 높게 나옵니다. 이 호모시스테인이 높으면은 동맥경화의 위험이 높아져서 음. 협심증이나 심근경색, 음. 뇌졸중 같은 것의 위험이 증가하는, 혈관을 약하게 만드는 그런 음. 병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.